거리를 헤매던 파브르 이 세는 브루니라는 캐릭터를 발견하게 되고 실제로 존재하는 브루니를 찾기 위하여 다양한 실험을 하게 된다.
네, 오, 하겠습니다.
그의 숭고한 희생 끝에 실존하는 브루니를 찾아내게 되는데, 파브르 이 세, 파브르 이 세입니다.
오, 오.
얼마 전 여러가지 실험 끝에 실존하는 브루니를 찾아내게 되었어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뭐다? 브루니를 키워보자 편입니다. 브루니, crested gecko가 바로 브루니였습니다. 이제 이 사실은 누구나 다 알아요. 아마 저랑 동반 입대했던 친구도 다 알 겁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파브르 이 세입니다.
그래서 어쩌라고요?
이천팔 년 함께 동반 입대했던 파브르 이 세인데요.
네.
겨울왕국 이에 나왔던 도마뱀 브루니의 실제 이름을 오 초 내로 말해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땡.
도마뱀? 무슨 까- 가시 뾰족뾰족 도마뱀.
네, 이 녀석을 이제 제가 키워볼 건데요. 매우 중요한 게 있어요. 지피지기 백전 불태란 말이 있습니다. 상대를 알고 자신을 알면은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음을 말합니다. 상대를 잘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고 이 브루니랑 싸울 건 아니고요. 자, 이 브루니, crested gecko의 생태를 알아야 합니다. 생태란 얼리거나 말리지 아니한 잡은 그대로의 명태. 명태가 아니라 생물이 살아가는 모양이나 상태를 뜻합니다. 말 그대로 굉장히 그 생물을 이해하기 위하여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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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요소란 말이죠. 따라서 이 브루니의 이십사 시간을 제가 촬영하여 브루니가 뭘 먹고 뭘 싸는지 낱낱이 자세하게 확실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나는 브루니다. 불의정령 부른지만 적당히 타협하여 살아가고 있다. 난 사실 엄청 세다. 겁나 세다. 완전 세다. 하지만 인간들을 봐주고 살아가고 있다. 이유가 뭐냐면 음, 마침 때가 된 것 같다. 그렇다. 바로 점심시간이다. 사실 난 이틀에 딱 한 번만 밥을 먹는다. 다이어트는 아니다. 내 몸에는 이미 완벽하다. 이것에 대해 불만이 있다면 포항으로 와라. 난 사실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다. 불꽃을 일으키는 능력이 아니다. 바로 이 짱짱맨 발바닥이다. 나는 어디든 붙을 수 있는 이 짱짱맨 발바닥을 가지고 있다. 빨판이 아니다. 바로 강모라는 거다. 아니다. 저런 거, 저런 얼굴이 아니다. 강모로 말할 것 같으면 crested gecko라는 나의 이름은 눈 위에 있는 머리카락 모양의 돌기가 속눈썹 같은 볕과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다. 나는 도마뱀 부치답게 발바닥의 강모를 이용해 야생에서 여러 나무를 옮겨다니며 생활하는데, 발바닥 아래에는 seta라고 하는 수만 개의 강모로 덮여있다. 직경은 이백 나노미터다. 여기서 이백 나노미터라는 게 감이 잘 안 올 것이다. 머리카락 한 개의 두께보다 이백 배 이상 더 얇은 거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갈 것이다. 짧게 줄여서 말하자면 완전 짱이라는 거다.
나는 어두워지면 동공이 확장돼서 눈도 짱짱맨이 된다. 빛이 적어졌기 때문에 적은 빛으로도 사물을 자세히 보기 위해서다. 이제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나는 놀 것이다. 자유시간 뭐 그런 거다. 사실 저 인간이 나를 촬영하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다. 일단 봐주기로 한다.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이다. 자, 브루니가 어떤 생태를 가지고 살아가는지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 생태 환경을 바탕으로 브루니의 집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슈퍼푸드 물그릇, 암석 물그릇, 코르크튜브 소형, 코르크튜브 소형을 암석 물그릇에 끼웁니다. 코르크튜브 중형 사이즈, 그리고 파충류 전용 해먹, 그리고 일렉트릭 블루라는 토란 종류의 식물, 그리고 인조 덩쿨, 드래프트 유목, 저거 나중에 자를 겁니다. 엑소테라 정글 바인, 마음대로 휘어서 원하는 모양을 하실 수 있어요. 코코피트 필수죠. 배수에도 좋습니다. 슈퍼바크, 똥 저기다 싸면은 저거 저 부분만 치우면 돼요. 유목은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사용해주세요. 너무 짧게 자르면 저처럼 망합니다. 길게 잘라야 돼요. 그리고 인조덩쿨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기 전에 초록색 물이 나오기 때문에 꼭 반드시 물로 헹궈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지금 물이 깨끗해 보이지만 자세히 보시면은 초록색 물이 흥건하게 나오고요. 티슈로 이런 식으로 닦아보면 초록색 물이 많이 나옵니다. 한 두 번, 세 번 정도 씻은 다음에 말려서 쓰시거나 아니면은 티슈로 여러 번 닦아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조덩쿨 같은 경우에는 돌돌 말아가지고 예쁜 덩쿨 모양을 유도하실 수 있고요. 잎을 이런 식으로 사이에 끼워서 묶은 다음에 돌돌 말아주면 좀 더 자연스러운 덩쿨 모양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완성되었죠? 예쁩니다. 자연스러워요. 코르크 튜브 안쪽에는 제가 식물을 심을 거고요. 일렉트릭 블루를 심을 겁니다. 근데 코르크 튜브가 조금 작네요. 길게 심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해먹이에요. 파충류 해먹인데 액세서리 끼우는 방법이랑 똑같이 구멍에 넣어서 반대편으로 돌려서 끼워주시고 당겨주시면 고정이 됩니다. 저런 식으로 세 부분을 다 붙여서 사용하여 주시면 됩니다. 덩쿨도 자리에 넣어주시고요. 식물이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유목도 예쁜 위치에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슈퍼바크를 윗부분에 부어주시면 깔끔하게 완성입니다. 이끼는 필수사항은 아니에요. 완성된 브루니의 집입니다. 꽤나 작은데 알차게 이것저것 다 들어있어요. 예쁜 이끼도 보이고 덩쿨 그리고 해먹도 보입니다. 먹이 그릇이 있어서 슈퍼푸드를 자율적으로 급여해 줄 수 있고요. 알아서 먹을 거예요. 식물도 저기 구석탱이에 심어놨는데 어, 건강하게 잘 자라주기 위해서 유브이비와 스팟이 합쳐진 램프를 틀어줍니다. 와트수가 작아서 걱정 없을 거예요. 바닥엔 슈퍼바크가 깔려 있어서 애들이 똥 싸면은 그 부분만 치우면 됩니다. 크레가 들어가자마자 덩굴 위에서 쉬고 있어요. 슈퍼푸드를 자율적으로 막 먹더라고요. 저 상태로 가다간 돼지가 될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crested gecko 브루니에게 새 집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러분도 귀여운 crested gecko 브루니 많이 많이 키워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그리고 등장한 무언가죠. 아르마딜리디움, 그 다음 뭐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예, 공벌레입니다. 저 녀석들이 등장했어요. 아, 그라눌라툼이구나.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진짜 끝.